여러분들은 손전등 애드온의 효과들을 잘 알고 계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손전등 애드온을 비교해 볼 겁니다. 손전등에는 다양한 효과가 달린 애드온들이 존재합니다. 이 효과들은 정확도, 밝기, 사정거리, 지속시간, 실명시간, 소모량이 있습니다. 비교하기에 앞서 소모량 테스트를 제외한 모든 손전등은 기본 손전등을 사용하였습니다. 우선 빠르게 정확도부터 비교해봅시다. 애드온은 고무 손잡이와 가죽 손잡이를 장착하였습니다. 정확도는 손전등의 흔들림에 관여하는 효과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정확도를 높인 손전등은 흔들림이 적은 걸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사정거리 비교입니다. 애드온은 최고급 수정 렌즈와 포커스 렌즈를 장착하였습니다. 사정거리는 말 그대로 손전등의 거리에 관여하는 효과입니다. 사정거리가 꽤나 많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속시간 비교입니다. 애드온은 오래가는 배터리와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하였습니다. 지속시간은 손전등의 사용시간에 관여하는 효과입니다. 손전등의 사용시간이 대폭 늘어나기 때문에 가장 추천하는 애드온입니다. 네 번째는 소모량입니다. 어? 소모량이랑 지속시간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 바로 소모량은 퍼센트로 감소시켜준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손전등의 지속시간이 길수록 소모량 애드온의 체감이 더 커진다는 이야기겠죠? 한번 확인하죠. 네, 지속시간 애드온이랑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취향에 맞게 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실명시간입니다. 애드온은 정체불명의 전구와 최고급 수정 렌즈를 장착하였습니다. 실명시간은 실명을 먹였을 때 살인마의 실명 지속시간에 관여하는 효과입니다. 지속시간의 차이는 꽤나 유의미하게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밝기입니다. 여러분은 밝기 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을 것 같나요? 실명까지 걸리는 시간이 줄어들까요? 아니면 진짜로 손전등의 색이 밝아질까요? 실명이 걸리는 시간이 줄어드는지 확인해봅시다. 애드온은 정체불명의 전구와 최고급 수정 렌즈를 장착하였습니다. 실명이 걸리는 시간은 동일합니다. 그러면 손전등의 색이 밝아지는지 봅시다. 손전등의 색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어떤 점이 차이가 있을까요? 그건 바로 살인마의 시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차이가 느껴지셨나요? 바로 손전등을 비추는 동안 살인마의 시야를 더 제한시킵니다. 이렇게 손전등 애드온의 효과를 알아보았는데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유익했으면 좋겠습니다.